하나 사례를 말씀을 드리면 영국하고 미국하고 회사가, 영국 회사, 미국 회사가 무슨 계약서를 하나 썼나 봐요. 그래서 서로 이제 교역을 하다가 문제가 생겼대요. 그 문제가 뭐였냐면 계약서상의 or를 해석하는 문제를 가지고 분쟁이 생겼대. 납득이 돼요? 여러분 or 알지 않나? 얘네가 모를 리가 없잖아. 근데 이거 갖고 왜 싸우지? 그래서 딱 봤더니 판례가 있어요. 자, 영국에서는 or에 and의 개념이 있다라는 주장이었고 미국은 아니다. or에는 and의 개념은 없는 거다 라는 것 때문에 싸우게 된 거지. 사실 이건 영어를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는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국제무역 분쟁에서 가장 권위 있는 기구는 어디냐면 영국의 대법원이에요. 우리가 배우는 모든 무역 실무, 무역 관습의 근원, 근본은 다 어디라고? 영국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자, 영국 대법원에서, Supreme Court에서, 영국 대법원에서 이제 이걸 최종 판결이 나게 됐는데 이미 게임은 끝나지 않았나? 그렇지 않아요? 영국은 어디, 아, 예, 영어는 어디 건데? 영국 거 아니야? 예. 그래서 그때 판결문 보면 되게 어이가 없다. 여러분들 판결문 구성 알죠? 어떻게 되는지. 스트리트 파이터처럼 그냥 you win 이러고 끝나? 아니잖아. 우리 그 박 무슨 대통령 그 다 봤죠? 재판관 다 실시간 많이 봤잖아. 그때 이 무슨 재판관이었지? 헤어롤 이렇게 말고 출근하시는 분. <laughs> 그분이 이제 뭐 막 읽어요. 그런 걸 이유라고 해요. 우리나라 말이야. 그걸 이유라고 하고 마지막에 피고 박땡땡을 파면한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걸 뭐라고 그래? 그걸 주문이라고 하거든. 오더가 아니고 <laughs> 주문이에요. 판결문이야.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모든 나라의 판결문 다 똑같아. 이 사건에서도 이제 판사님이 뭐라 뭐라 이제 이유를 쓰는데 되게 짧아. 뭐라고 돼 있었게? 영국의 대산물, Great British라고 했어. Great Britain이라고 해. 아무튼 영국의 대산물 <laughs> 옥스포드 대사전. 몇 페이지 몇째 줄에 보면 or 뭐 or라고 해놓고 1, 2, 3, 4 이렇게 있죠. 20 몇 번에 and의 개념이 써 있었어. 그래서 영국 win, Yankee go home 해가지고 <laughs> 영국이 이겼어요. 그러니까 무역을 하다 보면은 단순하게 이게 말을 잘하고 못하고 영어를 잘하고 못하고 문제가 아니라 이런 계약 해석 문제가 되게 문제가 많이 돼. 그러니까 그런 게 좀 있다라는 거고, 더 어이없는 거 하나 말씀을 드리면 호주에 되게 인기 있는 스포츠가 럭비가 있대요. 럭비, 뭐 크리켓 뭐 이런 건데 어느 대학교에서, 호주 대학교에서 그 우리말로 하면 과잠 같은 성격의 니트를 한 2,000벌을 주문했대. 대만에. 어떤 학교 대학교에서 입으려고 과잠을 2,000벌 니트를 주문했는데 샘플을 보내라고 해서 호주 대학에서 이제 샘플을 니트를 한쪽 팔을 잘라가지고 뭐 염색이 잘 됐나 테스트하고 잘라보고 막 했나 봐요. 해놓고 그걸 다시 그대로 반송하면서 오케이, 이렇게 보내라고 한 거야. 근데 거기 이제 이게 문제가 된 거지. 우리나라 노래에 보면 많이 들어간 추임새 like this. 자, 이거를 받은 대만은 에? 팔이 한쪽이 없어요. 에? <laughs> 해가지고 포장 다 해놨던 거를 라라 해가지고 박스 까서 다 자르기 시작했어요. 진짜야. 잘라가지고 그거를 해가지고 다 보냈어요. 호주는 또 기분 좋게 두근거린 마음으로 언박싱을 하려고 하는데 <laughs> 팔이 한쪽이 없겠죠. 그래갖고 이제 난리가 났어요. 이게 진짜 있었던 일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러분이 생각할 때 누가 맞아? 호주가 맞아? 대만이 맞아? 사실 이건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맞는 거예요. 뭐가 맞아? 반장님 생각하면 누가 맞아? 대만이 맞는 거야? 영국이 잘못한 거야? Like this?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이유가. 어? 호주가 만들었다고? 아, 대만이라고 하지 않았어? 아이씨. <laughs> 대만이라고 했지, 처음에. 죄송합니다. 다시 뽑겠습니다, 반장을. 심각하게 고민해보고 일주일 전에 고민을 해보고 이대로 괜찮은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왜냐하면 다른 학생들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계속 할 거지. 자, 아무튼 예, 여러분 일반적으로 팔 한쪽을 멀쩡한 옷을 잘라갖고 보내라고 하는 게 상식적으로 맞아요, 틀려요? 아니잖아. 그럼 대만 입장에선 전화가 없어, 팩스가 없어, 뭐가 이메일이 없어. 확인하면 되는 건데 얘네들은 바로 액션 들어가 버린 거야. 당연히 그래가지고 예, 싸움이 났지만 누가 이겼다? 호주가 이겼죠. 그래서 실제로 중요한 거는 계약서를 작성을 하다 보면 해석의 문제도 있고 뉘앙스의 문제도 있고 읽다 보면 애매모호한 애들이 있잖아요. 사실 그런 게 나중에 분쟁이 되거든. 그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거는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이제 무역영어 시험에서 정말 무역 실무에서 중요한 게 바로 상관습과 법률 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 좀 긴장하고 들으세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clears throat> 계약을 관장하는 우리나라의 기본법은 무슨 법이다? 상법 아니야. 민법이야. 그 법률 하면 왠지 좀 딱딱하고 재미없을 것 같긴 한데 여러분들 민법은 살아가는데 정말 도움이 되는 법률이에요. 알아야 되는 법이고. 그러니까 꼭 좀 공부해야 돼. 대학교에 가면 교양 과목으로 생활법률 이런 거 있지 않나? 지금도 있지? 들은 사람. 일단 법이니까 제낀 거야 다? 좀 들어. 거기에 이제 상속, 부동산 이런 게 다 있어요. 모르면 당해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여러분 뱃속에 있는 태아는 상속권이 있냐 없냐? 그거 봐, 모르잖아. <laughs> 여러분 우리 여하구들 결혼해서 지금 아기가 있는데 남편이 재산이 되게 많은데 저기 이럴 리는 없겠지만 시댁에서 1인분만 먹고 또 꺼지래.
<laughs> 되게 중요한 문제잖아. 나는 애까지 생각하면 나는 2인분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다 어디 있냐고. 이 민법에 있다고. 여러분 나중에 꼭 배워요. 생활법률 다 그런 거 들어가 있으니까. 미리 결론을 말씀드리면 있어 없어? 뱃속에 태아는 상속권이 있어 없어? 있어 없어? 뱃속에 태아는 법률적으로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상속권에 한해서만 사람으로 봐요. 아, 다행이다. 그래서 뱃속에 태아는 상속권이 있다 없다? 있어요. 이런 게 어디 있다고? 민법에 있다고. 이제 배우라고 좀. 응? 제발 좀. 가끔 뉴스 보면 이렇게 무슨 댓글 같은 거 보면 너무 답답할 때가 있어. 되게 판사 욕을 많이 해. 네 딸이 그래도 그럴 거니 막 하는데 여러분들 판사가 하는 일은 뭘까? 어? 법을 집행해? 예를 들어서 판사가 어떤 피고에 대해서 이 사람은 무효 땅땅땅 치면, 아 무효래, 무죄 꽝꽝꽝 치면 그 사람이 정말 뭐라 그럴까, 퓨어하고 <laughs> innocent하다는 뜻일까? 무죄 땅땅땅이? 대부분 그렇게 알고 있잖아. 아니야. 검사가 판사님한테 피고를 어떤 죄목으로 이제 기소를 하잖아요. 얘를 무슨 강도죄로 벌을 내려주세요. 이렇게 딱 하잖아. 그러면 판사님이 하는 거는 보니까 얘는 강도는 아닌 것 같아. 그게 무죄야. 얘가 만약에 두 가지가 있겠죠. 강도냐 절도냐. 차이점을 알죠? 절도는 몰래 훔쳐오는 게 절도고, 강도는 강제적으로 뭐 협박 같은 거 칼 들이대서 뺏어오는 게 강도고, 당연히 형량이 이게 더 높아요. 근데 검사는 강도로 기소했어. 이해돼? 근데 판사는 그 검사가 기소한 그 강도 여부만을 판단하는 거지 얘가 정말 innocent하다는 의미가 아니야. 실제로 욕하는 건 검사를 <laughs> 욕해야 돼. 검사가 일을 잘못한 거야. 이해돼? 무슨 말인가? 판사님이 그걸 나서서 야, 저 새끼 나쁜 놈 잡아 너, 이게 아니라고. 판사는 그렇게 막 재량권을 행사해서 하는 게 아니라 검사가 기소한 것만 판단해요. 이해돼? 이제 앞으로 법알못 소리는 듣지 말자. 응? 자, 계속 보겠습니다. 그래서 민법이 이제 기본적인 거고, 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계약은 뭐다? 당사자의 뭐? 합의라고 할게. 합의. 당사자 간 합의. 자, 당사자 간 합의인데, 자, 여러분이 만약에 이제 판사가 됐다 쳐요. 셀러 바이어가 있고 지금 계약서가 있어. 뭐 이건 이제 민사 재판이긴 하지만 셀러가 지금 바이어를 이제 고소한 거야. 뭐라고 고소했냐면, 판사님, 이 바이어가 물건만 받아먹고 돈을 안 줍니다. 이 나쁜 놈을 좀 어떻게 해주세요라고 이제 고소를 한 거야. 계약 위반으로. 그럼 딱 보면 누가 나쁜 놈이에요?
바이어가 나쁜 놈이죠. 물건만 받아먹고 돈을 안 줬으니까. 근데 바이어 가서 하는 말이 아니 물건이 되게 허접하고 이상한 걸 줬잖아요. 근데 이걸 돈을 달래요. 저 미친놈이. 이러면은 얘가 나쁜 놈인데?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양쪽 말을 다 들어보면 제3자가 볼 때 판단하기가 되게 애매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 판사님이 그 계약서를, 이 계약을 판단해야 되는 판사님이 제일 먼저 판단해야 될 게 뭘까? 법. 자, 많은 분들이 법이 우선적으로 적용된다고 많이 알고 있어요. 근데 민법은 이 원칙 기억하세요. 계약 자유의 원칙이 원칙이에요. 계약은 니들 마음대로 하세요가 정답이라고. 안 되는 거 몇 가지 룰만 정해놔요. 뭐 갑질하는 거 아니야. 뭐 사람은 사고 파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것만 정해놓는 거고 나머지는 당사자가 다 알아서 하는 게 민법이야. 그러니까 계약서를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법에서 정해놓은 게 있다 없다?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문제가 생기면 판사님은 사실 법률을 볼 게 없다고. 왜? 민법엔 그런 내용이 없으니까. 그러면은 판사님이 제일 먼저 판단해야 될 게 뭘까? 계약서예요. 근데 계약서를 본다라는 게 바로 뭐야? 그게 합의의 내용이니까. 잘 이해하세요. 이런 민사재판에서는 판사님이 볼 때 가장 먼저 판단해야 되는 게 뭐야? 이 당사자들의 의사가 무엇이었는지를 먼저 파악해야 돼. 그 말을 어긴 사람이 잘못한 거니까. 그러려면 그게 어디에 나와 있을까? 계약서에 있겠죠. 그러니까 계약서를 제일 먼저 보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계약서에 계약 조항이 명확하게 잘 되어 있다면 분쟁이 났을까 안 났을까? 났을까 안 났을까? 안 났겠지. 근데 계약서를 보니까 계약이 애매모호해. 그러니까 사실 분쟁이 난 거야. 그럼 그 다음 거는 뭘 봐야 될까요? 계약서에 봐도 애매해요. 답은 저기 적어놨잖아. 법률이 아니고 관습. 이거 정말 중요해요. 장사하는 사람들끼리 암묵적인 룰 같은 거 있잖아요. 법에 꼭 규정이 없어도 다들 지키고 있는 관행상. 그거 되게 중요해요. 구속력이 있어요. 이게 바로 민간인들 사이의 계약의 문제, 어떤 흐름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법률에서 일일이 개입을 해가지고 계약을 어떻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정해놓은 건 없어요. 대부분 시장경제 국가에서는. 계약은 마음대로 하는 게 원칙이에요. 이해됐죠? 여기까지는? 자, 그러면 계약서가 필수는 아니지만 이런 문제가 있을 때를 대비해서 계약서는 보통 다 쓰는 거죠. 그러니까 당사자의 의도가, 의사가 이 계약서에 반영이 되게 돼 있어. 그래서 분쟁이 생기면 제일 먼저 보는 게 뭐다? 계약서를 봐요. 왜? 계약서에 거기에 뭐가 담겨 있으니까 당사자의 의도, 의사가 여기 담겨 있으니까. 근데 대부분은 계약서가 애매하기 때문에 분쟁이 생기는 거고, 자, 계약서에도 답이 없다. 그럼 그 다음 보는 게 뭐라고? 관습이라고. 작게 보면 이 셀러 바이어가 첫 거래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몇 년간 거래해왔던 상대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여태까지 해왔던 거래 내역을 보는 것도 관습의 하나를 보는 거고, 만약 첫 거래라면 이 업종이 있을 거 아니야. 이 업종. 이 업종에서 당사자들이 어떻게 해오고 있는지를 봐서 여기서 어긋난 사람이 계약을 위반한 걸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무역을 할 때 있어서 이 관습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나중에 CISG에서도 비엔나협에서도 굉장히 많이 강조가 됩니다. 이해되셨죠? 꼭 그 개념을 좀 이해하세요. 보통 법률이 먼저 적용이 되는 형법이라든가 행정법하고는 좀 다른 영역이 민법이야. 민법은 그냥 알아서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게 원칙이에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